나의 상장 알약문. 어? 우리 사촌 형 발바닥 형한테 전화 왔네? 여보세요? 뭐야? 전화하자마자 바로 끊어. 씨. 어, 형! 아, 왜 전화하자마자 바로 끊어?
내가 전화하면 내 돈 나가니까.
아이, 그래서 일부러 내가 전화하기 유도한 거야?
아, 당연하지. 난 돈 나가는 게 제일 싫어. 아, 그리고 동생 발가락아, 내 아들 너희 학교에 전학 보낼 거야. 네 조카니까 잘해줘야 된다.
아, 싫어. 걔 오면 귀찮단 말이야. 아, 형! 형! 아, 씨, 조카 순두부 오면 피곤한데. 아.
멸치 오빠, 왜 이렇게 홀쭉해졌어요? 밥 안 드셨어요?
어예, 여름이라 집에 모기가 있나 봐. 내가 자는 사이에 모기가 내 피를 쭉 빨아먹었어.
<laughs> 모기한테 피 빨렸다고 미라가 됐네. <laughs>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너네 그 이야기 들었어? 오늘 우리 학교에 전학생이 온대. 근데 전학생 이름이 순두부래. 싱글싱글. 이름이 순두부야? 그럼 안 씻으면 취두부겠네? <laughs> 어?
아, 나 배 아파.
어, 멸치 오빠 왜 그래요?
아, 순두부 이름만 들어도 배 아파. 아, 속 쓰라려. 아, 아,
아, 야, 야, 멸치 또 먹는 거이겠어? 아, 앉아 빨리. 종쳤어.
아우, 아우, 아우.
아. 자, 주먹! 오늘 우리 반에 새로운 전학생이 오기로 했다. 들어와! 얘들아 안녕. 나는 몽글몽글 순두부야. 만나서 반가워.
야, 너 이름 말하지 마. 나 배불러.
<laughs> 반가워, 순두부야. <laughs>
야, 이름 말하지 말라고. 아, 나 배 터질 것 같아. 어.
멸치 오빠, 인성 좀 피자.
피자, 피자. 어, 아, 아, 나 배 터진다. 아, 나 피자, 아, 나 피자 쓰라. 어, 어.
야, 멸치 시끄러! 사실 순두부는 내 조카다. 날 닮아서 공부도 잘하고 착하니까. 자, 순두부, 애들 네가 공부 좀 가르쳐, 알았어?
뭐?
뭐? 발가락쌤 조카라고?
발가락쌤의 조카라고? 발가락쌤 조카면 더럽고 냄새나고 성격도 개빡한 거 아니야?
순두부는 시끄러운 거 싫어하니까 교실에서 난리치지 마. 너! 방실이 특히 너 춤추고 노래 부르지 마, 알았어?
아씨, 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 진짜 짜증나!
저 여기 앉으면 되죠? <laughs> 친구들한테 좋은 냄새 뿌려야지. <laughs> 어? 너도 향수 뿌려줄까?
응! <laughs> 순두부야, 너 진짜 착하구나. 고마워. 야야, 쟤 다 착한 척하는 거야. 속지 마.
맞아. 나는 얘 이름부터가 마음에 안 든다니까. 얘 그리고 명찰도 순두부로 달 거 아니야. 아, 아, 나 속 쓰라려 진짜. 에이, 참 진짜.
야, 생글이, 쟤 발가락쌤 조카인 거 잊었어? 피는 못 속인다니까? 나는 쟤 착한 거 절대 안 믿어.
과자 좀.
아, 아, 나 진짜 얘, 얘 마음에 안 든다니까 진짜. 아, 야, 아, 치워, 치워, 치워.
엄마 손파이. 아, 여기가 이사장실이구나. 근데 면담하러 오라고 하셨는데 왜 아무도 안 계시지?
오, 너가 순두부구나. 발가락쌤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 발가락쌤 조카라며?
네, 맞아요. 저도 말씀 많이 들었어요. 발가락 삼촌하고 사귀신다고.
우린 사랑하는 사이라고.
아, 그럼 저희 삼촌같이 생긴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아, 아, 아니 그건.
아, 그럼 저희 삼촌같이 냄새나는 스타일을 좋아하시는구나?
아, 아니 그거는.
근데 발꾸랑 참 많이 닮았어. 잠깐, 설마?
아, 순두부 쟤 골탕 먹일 방법 없을까?
야, 곰탕을 왜 먹여? 아, 진짜 배불러 죽겠네 진짜.
아니, 곰탕이 아니라 골탕, 골탕!
아유,
방실이 너 발가락쌤한테 맨날 혼나가지고 순두부한테 복수하고 싶구나? 뭐? 아니거든? 난 그냥 쟤가 착한 척하는 게 싫어. 어? 나도 네가 예쁜 척하는 게 싫어. 어, 생그리 너 진짜! 아, 야, 이렇게 한번 해볼까?
에, 아유, 에,
아이, 팍팍 좀 뿌려봐요, 팍팍 좀!
에, 진짜 무거워. 진짜 팔 빠질 것 같구만 진짜. 근데 방실아, 여기다 물을 왜 뿌리는 거야?
이렇게 물을 뿌려야 순두부가 들어오다가 넘어질 거 아니야?
아, 그렇구나.
오, 아, 다 젖었잖아.
다 젖어서 어떡하니?
야, 그러니까 앞을 좀 잘 보고 다녔어야지.
아, 근데 순두부야, 이거 들고 있던 종이는 뭐야?
아, 이거 내가 비겁한 형제한테 겨우 부탁해서 받은 대박 히트 예감 최신곡인데, 아, 방실이가 이 집 준비 중이라 그래서 내가 주려고 구해온 거야.
뭐?
방실아 미안해. 악보가 다 젖어버렸어.
그럼 방실이의 대박 히트 최신곡이 젖어버린 거야? 와, 신난다! 싱글싱글!
뭐야, 뭐야, 좋은 일이야?
싱글싱글!
좋은 일이야? 경상대 아싸, 멋져 불어, 멋져 불어.
싱글싱글! 다
어, 뭐야? 어, 야, 손가락 치워. 아, 비틀즈, 아, 비틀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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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불러. 아, 비틀즈, 아, 아, 손가락 치우라고.
안 되겠어. 좀 더 독한 걸로 순두부를 괴롭혀야겠어. 좀 더 독한 거? 그럼 방실이 너가 고백을 해서 혼내주는 거야? 싱글싱글. 뭐?
어, 잠깐만. 방실이 같은 여자친구가 생긴다? 독하다, 독해. 어우, 어우.
다들 뭐라는 거야? 죽고 싶다! 잠깐, 다들 기다려봐. 어?
뭐야? 왜?
그러니까 국물 쌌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저, 저기 무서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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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빠님들.
고맙습니다, 형님.
<laughs>
이 꼬맹이는 뭐야?
아, 저기 그 잘생긴 오빠님들한테 제가 부탁드릴 게 있사옵니다. <clears throat> 그 혹시 순두부라는 남자애 좀 괴롭혀주시면 안 될까요?
뭐? 그 우리가 괴롭혀주면 우리한테 뭘 해줄 건데? 어허.
아, 잠깐! 우리 방실이 털끝 하나 건드리면 저 진짜 가만 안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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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대 맞았어요?
아니, 나 전화 왔어. 진동, 진동, 진동. 아, 어, 여, 여보세요?
아, 저, 저 오빠님들 제가 그 춤이랑 노래 불러드릴게요. <clears throat> 사랑도 버려, 우정도 버려. 이 세상.
아우, 듣기 싫어. 아, 그만해.
아, 제발 그만해. 아, 우리가 괴롭혀 줄 테니까 우리 그만 괴롭혀. 아,
찢어버! 아니다. 어쨌든 순두부 괴롭히기 성공! 와, 방실이가 춤이랑 노래로 건달들을 제압했어. 대단해. 싱글싱글.
저저 멍드 왼번 주.
발구, 나랑 얘기 좀 해.
아, 나 지금 삼국지 보고 있잖아. 나중에.
지금 얘기 좀 하자고.
뭔데?
발구 조카 순두부 있잖아. 조카라고 하긴 너무 닮았던데.
그지? 우리 형이랑 나랑 많이 닮아가지고 조카 순두부도 많이 닮은 거야.
그게 아니고 정말 조카 맞아?
그, 그 그럼 당연히 조, 조카지.
혹시 아들 아니야?
뭐?
맞네. 어, 맞나 보네. 당황하는 거 보니까 맞나 보네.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아이, 꾸꾸! 꾸꾸! 삼국지 봐야지. 새로 전학 왔으니까 친구들이랑 사이좋게 지내야지.
야, 거기 순두! 아, 아니, 순진하게 생긴 놈 이리 와봐.
어, 저요? 음. 안녕하세요, 형들.
형들이라니, 형님이라고 불러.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형님들.
야, 너 얼마 있냐?
어, 한번 세봐야 되는데. 근데 왜 그러세요?
아유, 왜 그러기는. 너 괴롭혀서 돈 뺏으려는 거 아니야 지금?
돈 뺏어서 뭐 하시려고요?
뭐? 그 돈으로 뭐 하지? 야, 그게 뭔 상관이야?
아니요. 혹시 배가 많이 고파 보이시는데 빵 드실 거면은 제 빵 드리려고요.
오.
이, 형님들 여기 우유도 있으니까 이거 같이 드세요. 자.
응, 응. 야, 이거 빵 맛있는데 또 없냐?
아, 빵 저 많아요. 이거 집에 가져가서 다 드세요.
와,
야, 순두부 너는 정말 착한 아이구나.
야, 나 이렇게 착한 애 처음 봤다.
아, 그러게요.
야, 호랑아 너도 먹어.
아니 지금 저게 뭐 하는 짓거리야? 괴롭혀달라니까. 와, 순두부가 배고픈 건달들을 먹여 살리고 있어. 싱글싱글.
야! 야! 어, 다 어딨어? 다들 어딨어? 다 덤벼! 다 덤벼!
어,
나의 사랑 말고가 아이가 있었다니 너무 충격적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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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두부야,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아, 안녕하세요. 아니, 건달 형님들이 배가 많이 고파 보이셔서 빵 좀 나눠드리고 있었어요.
뭐? 건달? 조심해, 저 사람들 어, 무서운 사람들이라고.
아니에요. 엄청 착하신 분들이에요. 저희 친해졌거든요.
<laughs> 맞아. 방실이는 빵도 안 주고 부탁하는데 순두부는 빵 그냥 주거든. <laughs>
야, 이 멍청아, 그걸 말하면 어떡해. 도망가자.
어, 죄송합니다, 형님.
방실이가 너를 골탕 먹이려고 건달들한테 부탁을 했나 보구나. 어? 이건 뭐지?
아, 이거 우리 가족 사진이에요. 아빠, 엄마, 저, 우리 형.
뭐야, 가족들이 다 똑같이 생겼잖아. 아, 괜한 오해를 해버렸네. 미안해, 발구.
어이씨, 방실이가 계속 왜 나 괴롭히지? 내가 뭐 잘못했나?
잠깐! 이유는 묻지 마세요.
어?
너 어, 발가락쌤 어 조커라며.
아, 조커가 아니라 조카예요.
아, 조, 조커든 조카든.
<laughs> 어, 바보신 거 보니까 티라노 형님 맞으시죠?
어? 나 바보 아니거든.
발가락 삼촌한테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야, 그나저나 어? 나도 발가락쌤이 친한데?
아, 발가락 쌤 엄청 착하시잖아요. 저 어릴 때 똥 싸면 똥기저귀 갈아주고 그러셨어요.
이씨, 나도 어제 발가락쌤이 어? 내가 똥 싸가지고 어? 기저귀 챙겨줬거든?
아이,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 발가락 쌤이 저 어릴 때 가나다라 마바사 한글도 가르쳐 주셨어요.
나도 발가락쌤이 가나다라 마바사 어? 알려줬어.
어? 해보세요.
가, 나, 가, 가, 나. 아, 가나 초콜릿 먹고 싶다.
<laughs> 아, 그리고 저 자전거 두발 자전거 탈 때 뒤에서 막 잡아주셨어요.
이씨, 나도 발가락쌤이 두 발 자유 시켜줬거든. 이거 발가락쌤이 잘라준 거야.
<laughs> 역시 발가락 삼촌은 착해.
<laughs> 인정.
떡, 떡볶이 사드릴게 따라오세요.
떡볶이? 그럼 나 오백 마리.
아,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되지?
아, 저 뭉치 오빠.
어, 방실이.
저 뭐 하세요?
아, 나 형광등 갈라고. 말 걸지 마. 안 그러면 나 또 감전될 수 있으니까.
아, 그거 다 갈고 제 부탁 좀 들어주시면 안 될까요?
부탁?
네, 그 새로 전학 온 순두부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순두부래요. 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선물로 주고 싶은데 뭉치 오빠가 대신 전해주실 수 있어요?
어, 이거를 순두부한테 주라는 거지? 뭐 어려운 것도 아닌데 뭐 내가 할게. <laughs> 방실이가 잘 전달해주라고 했으니까 실수하지 말고 잘 전달해야지. <laughs> 어? 야, 순두부!
어? 뭉치형 안녕하세요.
이거 방실이가 너한테! <laughs>
뭉치 오빠!
어?
아! <laughs> 이게 뭐야? 아, 나한테 왜 그래요, 뭉치형?
뭉치가 뭉치했네!
아.
쌤통이다, 쌤통!
와, 순두부가 진짜 순두부가 됐어. 어, 어, 보기만 해도 속쓰라려. 어, 으.
근데 방실아, 넌 이렇게 될 줄 어떻게 알았어? 아, 뭉치 오빠는 당연히 실수하거든. 그래도 뜨거운 순두부가 아니라서 다행이다.
순두부 때문에 학교 생활이 더 재밌어지겠는걸?
아이, 순두부 미안해. 아우.